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이게 지금. Hello? Do you have room? Room? Do you have room?
Booking.
Yes. 자, 이제 라오스 여행을 다 마치고 공항으로 이동을 해서 삿포로로 갑니다. 아, 인드라이브 지금 왔는데 마지막 공항 가는데 진상놈을 만났네요. 이거 제가 5만 깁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1000깁짜리로 막 20장 30장 주면서 Korean이 낡은 돈을 자기한테 줬다고 지가 나한테 Korean이니까 낡은 돈을 받아가라는 거예요. 아주 나쁜 새끼예요, 이거. 1000깁짜리에다가 이제 이 2000깁짜리 이것도 보면은 사이사이 엄청 낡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가는 마당이니까 그냥 내렸는데 결국은 내렸더니만 가면서 이 새끼가 저한테 fucking 그러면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드라이브 할 때 별점 낮은 놈들은 하지 마세요. 뭔가 괜히 별점이 낮은 게 아니에요. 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막판에 짜증나는 일이 휘몰아치네요. 비행기가 지연이래요. 아, 비행기가 지금 2시간 넘게 연착이 됐다고 또 마냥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네요. 또 바뀌었어요. 4시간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좀 아리까리해요. 정확하게는 3시간 55분 지금 지연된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여행자 보험을 들어놓은 게 있는데 4시간이 넘어야 그때부터 보상이 돼요. 근데 지금 3시간 55분 지연이에요. 그러니까 뭘 하기도 뭐하고 안 할 수도 없고 골치 아픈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6시 45분 건데 10시 40분으로 지연이 됐어요.
제 비행 스케줄을 지금 확인해 보니까 여기는 지금 3시간 55분 delay가 됐어요. 근데 호치민에서 갈아타야 되는데 호치민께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건 연착이 안 됐더라고요. 정시 출발 예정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제가 호치민에서 타는 비행기를 놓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그걸 놓치면 나리타로 가도 나리타에서 삿포로로 가는 걸 또 delay가 되는 거고 또 놓치는 거고 delay가 아니라 이게 지금 복잡해졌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좀 상황을 봐야 되겠습니다. 아, 좀 이상해졌어요. 여러모로. 한 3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앞으로도 3시간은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어떻게 또 더 늦어질지도 모르는데 현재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마냥 기다릴 수는 없어가지고 여기 지금 라면 세트, 라면하고 공깃밥하고 김치 나오는 세트하고 소주를 팔길래 그냥 소주나 좀 한잔 하면서 기다려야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한국이죠. 소주에 라면. 제가 웬만하면은 해외에서 소주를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안 되겠어요.
Today Ho Chi Minh.
And tomorrow
20, 20, 22, 4, 40, 40 minutes.
22.
Okay, start? No? More delay?
Today, yeah, 20 delay, more delay, <laughs> more delay.
Yeah. More delay? More delay? More delay? 호치민에서 이제 일본으로 가는 게 도쿄 쪽으로 가는 게 그 연결해 가지고 같이 delay가 되는 게 아니라 그건 이제 그거대로 정시에 출발을 하나 봐요. 제일 좋은 게 지금 내일 모레나 도착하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실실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지금 웃을 일이 아니죠. 지네가 지금 잘못했는데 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이게 지금 내일 모레 또 스케줄 예약하는 것도 있고 지금 줄줄이 잡아놨거든요. 내일 모레하고 글피하고 줄줄이 잡아놓은 상태인데 그거 만약에 취소되면은 다 위약금 제가 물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얘네들은 지금 항공편도 자기네가 마련해 둘지 안 둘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한테 cancel하라는 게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죠. 자기네들은 돈 환불해 주면서 그냥 cancel 시켜버리면 그만이니까. 계속 하는 소리가 오늘 비행기가 언제 갈지 모르고 연결편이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같은 비엣젯으로 연결해야 되는데 얘네가 항공편을 연결을 안 해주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 출발할지 모르고 호치민에서 나리타로 가는 비행기는 제 시간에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도 호치민에서 자고 밤에 거나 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가는 비행기를 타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내일 가는 비행기가 뭐냐 하면 오늘 타려고 했던 비행기인 거예요. 저녁 6시 45분에 출발하는 걸. 그러니까 오늘 탈 거를 지금 못 타고 내일 하루를 미뤄가지고 그걸 타서 다시 원래 스케줄대로 가라는 거죠. 제가 하루를 버린 다음에. 그러니까 무슨 다른 항공편이나 이런 거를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제가 cancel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내일 출발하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지금 상황이. 제가 만약에 내일 가려고 그러면 나가서 택시를 타고 나가서 시내를 나가서 호텔을 잡아갖고 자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에 대한 지금 보상도 전혀 해준다는 얘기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그냥 내일 오라는 거죠. 계속 비행기가 없다 그러면서 저 직원들이 이제 지금 노닥노닥 거리고 있는 거예요. 왜 처리를 안 하느냐 그랬더니만 아, 비행기가 없는데 어떡하라고 이러면서 지금 배째라고 저러고 있는 거니까 지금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뭐 저가항공에 뭘 바라느냐 지금 그러는 건데 제가 비행기를 엄청 많이 타봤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비엣젯 아주 그냥 엉망이에요. 결국 한다는 얘기가 제일 베스트라는 게 하루 미룬 다음에 내일 똑같은 항공편으로 해서 연결해서 가라는 건데, 제 항공편은 지금 오늘 호치민 가고 호치민에서 나리타 가고 내일 이제 점심에 오전이구나, 나리타에서 삿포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되잖아요. Vientiane에서 호치민까지 가고 호치민에서 나리타까지 가는 게 연결이 되는 게 비엣젯이에요. 근데 내일 그렇게 가서 모레 도착하더라도 나리타에서 삿포로를 가는 건 자기네들이 책임을 못 진다는 거죠. 나리타에서 삿포로 가는 건 네 돈 내고 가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얘네들 지금. 일부러 캔슬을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캔슬하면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여기서 만약에 오늘 자고 내일 똑같은 항공편으로 일본까지 넘어갈 거면 여기서 숙박시설을 제공을 해주겠다. 아니면은 네가 오늘 호치민으로 가면 호치민에서 하루 잘 수 있는 숙박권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어봐야 짜증만 날 것 같아가지고, 왜냐하면 잘못하면 내일도 가는 게 또 delay가 되면 또 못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호치민으로 넘어가면 어떻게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여기서 12시에 출발하는 호치민으로 가는 거를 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서 호치민으로 간 다음에 내일 밤 11시에 하네다로 가는 거죠. 그럼 하네다까지 가면 거기서 끝. 거기서는 제가 항공편을 좀 마련을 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여행자 보험을 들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먹고 하는 거는 아마 영수증 처리하면 될 것 같고, 여행자 보험으로 일본에서 항공권을 살 수 있는지, 이게 delay 때문에 벌어진 일이니까 그게 가능한지를 좀 알아보려고요. 그게 지금 된다 그러면 저한테는 그게 제일 베스트 옵션 같습니다. 이 현지 시간으로 베트남 시간으로 4시 된 것 같아요. 새벽 4시. 그야말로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요. 총체적 난국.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나올 때까지 뭐 어디 얘기할 데도 없어요. 직원도 없고 비엣젯 뭐 창구도 없고, 뭘 호텔을 도대체 어떻게 연계를 해줬다는 건지 지금 유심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뭐 호텔을 예약할 수도 없고 돈이 없으니까 뭐 어디 호텔로 갈 수도 없고, 아, 진짜 나쁜 새끼들이네 이거. 제가 계속 물어봤거든요. 바우처 같은 거 없냐, 왜 안 주냐. 그러면은 아, 티켓을 가지고 가면 될 거래요. 다 얘기해놨으니까 그냥 비행기 타면 된다고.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이걸 누구한테 얘기하냐 그랬더니만 아, 다 해놨다고 그러면서 가면 된다고 그러면서 쓱 피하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이렇게 만약에 해결이 안 되면 진짜 악질이에요, 악질 얘네들. 일단 휴대전화가 안 되니까 뭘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 돈을 들여가지고 유심을 좀 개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방법이 없네요. How much SIM card?
How long you stay here?
예?
How long you stay here?
아, just one day.
One day, only 150.
예. 일단 하루 사용하는 걸로 15만 동 카드로 결제해서 유심을 개통을 했습니다. 부킹닷컴 통해서 제일 가까운데, 공항에서 제일 가까운 데로 지금 알아보니까 1km 정도쯤 위치에 호텔이 있어가지고 글로 가서 그냥 direct booking을 해야겠어요. 예, 조금 힘들더라도 좀 힘을 내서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현타 오네요, 현타와. 자, 일단은 공항에서 보이는 제일 가까운 호텔로 좀 왔습니다. 방이 있나 좀 물어봐야겠어요. Do you have a room?
Yeah.
Do you have a room?
No, sir. No full today.
No? Full today? 방이 또 없대네요. 예, 공항 앞이어서 그런지. 아, 진짜, 진짜 짜증 지대로네요. 짜증 지대로야. 아, 여기도 없으면 진짜 짜증 지대로인데 불이 꺼져 있는 거 보면은 아, 안 하는 것 같은데. Hello. Excuse me. Do you have a room? No? No? Full. 아, 여기도 full이에요. 여기도 full. 여기 뭐 있는 것마다 다 들어가야 될 판이에요. 다 물어봐야죠, 뭐. Hello? Do you have a room? Room? Do you have a room?
Booking.
Yes. Do you have a room? 예?
Booking.
응, booking room.
Okay.
Now. <laughs> 아, 여기는 그냥 동네 조그만 호텔이에요. 뭐 여관 같은 호텔인데, 아, 지금 뭐 컨디션을 볼 게 아니라, 제가 돈이 없으니까 카드로 하려고 그랬더니 또 카드는 안 된대요. 겨우 지금 방을 하나 있는 걸 찾아냈는데 이것도 또 안 되네요. 아, 저런 데 끼어가지고, 난장 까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야, 아, 역대급이네. 제 여행 인생에 오늘 역대급 하루입니다. 거의 1시간 넘게 만에 방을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저는 지금 베트남도 많이 와보고 동남아는 제가 웬만한 나라는 다 가봤기 때문에 이렇게 캐리어 끌고선 가방 메고 촬영도 하면서 아우 아파 돌아다닐 수 있는 거지, 그냥 덥석덥석 저처럼 다니면은 사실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1시간 넘게 돌아다니면서 저한테 호객하려고 늘어붙은 사람만 해도 10명이 넘어요. 주로 이제 오토바이 택시들, 바이크 와서 cheaper cheaper 하면서 이제 싼 방 데려간다 그러는데 위험합니다. 그 어디로 갈지 몰라요. 택시기사들도 저한테 한 대여섯 명 붙었거든요. 호텔 호텔 하면서 부르는데 갔다가 또 눈탱이 맞을 수도 있어요. 더 눈탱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생을 무릅쓰고 직접 다이렉트 부킹을 하려고 돌아다닌 거거든요. 그나마 이거 라오스에서 컵라면 산 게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라도 먹어야겠습니다. 나갈 정신도 없고. 자, 눈을 조금 붙이고 일어났습니다. 어제 저녁 11시 35분에 탈 비행기를 오늘 저녁 11시 35분에 탑니다. 일단 제가 티켓을 구매한 쪽에다가 문의를 했어요. 내가 여차저차해서 하루가 늦어졌다. 근데 나리타에서 삿포로 가는 비행기표는 그쪽에서 책임을 못 진다는데 혹시나 내가 예약한 비행기를 하루 미룰 수 있느냐, 예약 변경하는 돈을 지불하더라도 바꿀 수 없을까 해서 문의를 했더니만 오히려 예상보다 그쪽에서는 좋은 답변을 해줬어요. 아, 이래저래 사정을 알고 있다. 항공편이 그렇게 됐다는 건 우리가 인지하고 있다. 그래서 일단 나리타 공항으로 와라. 나리타 공항으로 와서 나한테 메시지를 다시 보내면 연계해서 갈 수 있는 편명을 알아주겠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럼 추가되는 비용은 없겠느냐 그랬더니만 최대한 없게끔 연계시켜 주겠다고는 대답을 했어요. 근데 그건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제가 여행자 보험을 들고 왔습니다. 항공 지연이나 수화물 지연에 대한 여행자 보험 70만원 한도가 되는 거를 제가 들고 왔어요. 그래서 보험사에다가 메일을 남겨놨어요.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 이래저래 해서 내가 항공편이 24시간이 미뤄졌다. 그럼 나는 어느 시점부터 어느 시점까지 어느 정도의 보상을 받게 되겠느냐 그랬더니 그쪽에서 온 메일은 뭐냐면, 우리가 보상해 줄 수 있는 건 저녁 6시 45분 비행기야. 근데 네가 하루를 넘어서 밤 12시 반에 비행기를 탔어. 그 사이에 벌어지는 숙소라든가 뭐 식사라든가 음료에 대해서만 우리가 보상을 할게, 이러는 거예요. 정확히 지연이 된 건 첫 비행기다. 하지만 네가 나머지 타는 비행기는 지연이 된 게 아니지 않느냐. 다음날 11시 밤 11시 35분에 출발하는 정시에 출발하는 비행기를 타고 그 다음에 나리타 가서 나리타에서 타는 것도 뭐 어쨌든 정시에 출발하는 비행기지 않느냐. 그건 우리가 책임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메일이 왔어요. 말장난 같은 거를 하지 마십시오. 첫 비행기가 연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연계된 비행기를 두 편 다 놓쳤습니다. 내가 지금 앞으로 타게 될 비행기가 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건 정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미 24시간 후 지난 다음에 출발하는 비행기지 그거는 내가 정시 출발하는 비행기가 아닙니다. 벌써 24시간이 늦춰졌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장난으로 내가 가입한 보험을 못 받게 하지 말아라. 권리를 받게 해라 하고 메일을 보냈더니 알겠습니다. 우리가 보험료 하는 그 사람들하고 해서 정확히 상의한 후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최종 메일이 왔습니다. 그런 상태예요 지금. 이제 한 4-5시간 있으면은 다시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아직 답변 메일은 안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쓰는 비용은 여행자 보험으로 제가 보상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제가 지금 호텔을 잡고 뭐 밥을 먹거나 뭐 다시 공항을 가서 시간을 보내면서 뭘 하거나 하는 모든 비용은 아직 보험사에서 오케이가 되지 않은 비용이에요. 지금 제 사비가 나고 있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건 어제 저녁 6시 45분부터 12시 반까지 비행기 타는 순간 있었던 일인데 제가 그때 라면 한 그릇에 소주 한 병 먹었습니다. 열받아서. 그게 다예요. 한 2만 원 정도 되는 돈. 좀 내용이 길어지더라도 비슷한 경우를 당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좀 정보를 꼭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좀 지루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좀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 공항으로 가기 전에 레드불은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돈 내는 겁니다. <laughs> 다 제 돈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제 돈으로. 기운내 보겠습니다. 자, 어찌 하다 보니 베트남도 여행을 하고 갑니다. 자, 원래 일정보다 24시간 후에 출발하는 티켓을 드디어 발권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11시 35분 출발하는 건데 발권을 했는데 이제 이게 정시에 출발할지 안 할지는 그것까지는 또 모르는 겁니다. 자, 오늘 제대로 된 첫 끼를 공항에 들어와서 버거킹에서 햄버거를 먹습니다. 햄버거를 다 사비로 먹는 겁니다.
나리타 가는 것도 지금 현재 40분 지연됐대요. 40분. 더 지연이 될지 어쩔지 확정은 아니지만 40분. <laughs>
Including e-cigarette and vaporizer. Usage of lavatory is not permitted at this moment.
자, 25시간 만에 드디어 비행기를 탔습니다. 25시간 만에 탔어요. 이제 나리타로 간 다음에 또 삿포로를 갈아타야 됩니다. 그 항공권은 아직 없어요. 구입도 못 해놓은 상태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Narita International Airport. The local time is a quarter past 9 a.m. and outside temperature is around 17 degrees Celsius.
후다닥 가서 입국 심사부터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트립, 그 항공권 구입한 데하고 지금 계속 조율 중이에요. 도착하면 연락을 하라고 했으니까 마이트립에서도 뭔가 연결을 시켜주는 것 같았는데 결론은 뭐냐면 자기네들이 항공권까지 발권까지 도와주고 뭐 이래저래 그 서류까지 가려면, 절차까지 가려면 마지막 확인이 되는 데까지도 한 몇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직접 항공사에 가가지고 얘기하는 게 빠를 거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네요. 아, 그럼 그렇지. 이게 그렇게 수월할 리가 없죠. 아, 그 항공사 창구에 가서 이 업체 쪽에서 일로 가서 처리하면 된다 해서 왔는데 되냐 그랬더니 역시나 안 된대요. 자기네들은 그런 거 해줄 수 없다고 결국은 빠꾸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가긴 가야 되니까 삿포로로 가나 항공권은 있느냐 그랬더니만 항공권은 있다고 그래서 얼마냐 그랬더니만 여기서 편도로 가는 게 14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15만 원 정도. 이제 비행기 타고 삿포로로만 가면 됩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라오스 공항부터 해서 지금까지 하면은 정확히 48시간 만에 도착했네요. 48시간.
他们是，对对对对对，他们是左右都要忙，然后最近还在处理这个。